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 기자입니다. 저번 시간에 목 돌리기 배우셨죠? 이번에는 목 숙이기 동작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목 숙이기. 평소에 이거 스마트폰 보면서 목 많이 숙이는데 선생님 이거 굳이 운동이 필요한가요?
그렇죠. 꼭 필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고요.
네네.
우리가 나쁜 자세에서 목을 숙이는 것과 적절한 바른 자세에서 스트레칭으로 목을 숙이는 것은 확실히, 확실히 다릅니다. 나쁜 자세에서 목을 숙이게 되면은 목의 가운데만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고, 오늘 포인트인 목 숙이기는 목의 양끝, 목과 등 근육을 이어주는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또 머리와 목을 이어주는 근육을 이완시켜주기 때문에 만성 두통이나 만성 어깨 통증을 줄여주는 방법입니다.
예. 여러분 그냥 한번 보고 따라하는 게 최고입니다. 우리 배준석 원장님이 가르쳐주는 속 시원한 게으른 스트레칭법 한번 보실까요? 부지런한 대가의 게으른 스트레칭법, 여러분 마지막 목숙이기 잘 배우셨나요? 우리가 총 5가지 동작을 배우셨는데요. 이 5가지 뭔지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막에 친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하루에 아침에 잠시라도 요거 한번 5가지를 쭉 한번 따라 하시면요, 평생 목 건강에 대해서는 여러분 자신 있을 것입니다. 목 디스크 저리가 뭐 그렇게 될 정도로. 하지만 평소에 목 디스크가 있으신 분은 함부로 따라 하시면 안 되겠고요. 목 건강을 위해서 평소에 건강한 사람이 꼭 따라 하는 동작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요, 바로 여러 가지 다른 부위에 또 우리 스트레칭 하는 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 건강 대단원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좋은 거 많이 배워주셨는데요. 한번 마지막 한마디 좀 해주시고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가 팔이나 어깨 그리고 허리는 무리하면서 삐끗해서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목은 잘못된 자세에서 오는 영향이 거의 90% 이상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스트레칭 그리고 바른 자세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스트레칭 방법 꼭 기억을 하셔서 매일매일 따라 하셔서 건강한 목 건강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따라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꼭 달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laughs>